네, 안녕하세요. 식물튜브의 식물아빠입니다. 오늘은 2025년 12월 19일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경매 식물들 들어오는 날이라 이렇게 영상을 또 켜게 되었고요. 근데 이제 해의 마지막 달 12월에도 벌써 절반이 지나서 19일이니까 3분의 2가 지나가죠, 거의. 연말 연시 이제 맞이하느라 저희도 날씨도 춥고 식물 자체도 워낙 소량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도 딱 4가지 품목밖에 안 들어왔어요. <laughs> 그래서 입고 영상 자체가 굉장히 짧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근데 그 4가지와 기존에 있던 것들 중 궁금해하실 법한 거 뭐 조금 몇 가지만 찍어 가지고 빠르게 입고 영상도 찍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떤 것들이 들어왔는지 함께 보러 가시죠. 네, 10cm 포트에 들어있는 건 미니 장미, 요렇게 크리스마스 장식이 되어 있는 비닐 봉지에 들은 거 미니 장미 4,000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나온 거는 이따가 촬영해 봐 드릴게요. 그거는 한 포트에 2,000원씩 나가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뭐 사랑초, 기존에 있던 것들은 궁금해할 법한 것들 빠르게만 찍겠습니다. 사랑초 2,500원이고, 네, 그 다음 비덴스 요것도 10cm 포트가 하나에 2,500원 이런 식으로. 그 다음 땅콩 사랑초 조금 남아있고 한 포트에 2,000원. 예, 그 다음 오늘 새로 입고된 장미 베고니아 노란색만 꽃이 조금 많이 펴져 있고요. 나머지 이제 흰색이나 빨간색, 그 다음에 이런 분홍색은 조금 작게 펴져 있습니다. 가격은 2,500원이고요. 오늘 새로 입고가 되었어요. 많은 수량 아니고 한 40포트 입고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미니 시크라멘 10cm 포트에 들어있고 꽃망울 굉장히 많이 25개에서 한 30개쯤 되어 있는 모습이고 가격은 4,000원입니다. 미니 시클라멘. 그 다음에 미니 바이올렛 조금 남아있고 가격 6,000원, 일반 바이올렛 좀 남아있고 가격 3,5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오늘 또 새로 입고된 10cm 포트에 들어있는 카랑코아에 가격은 한 포트에 2,500원이고 한 2주 전보다 500원 올랐지만 꽃망울은 한 3배, 4배 정도 많아진 것 같습니다. 흰색과 노란색, 뭐 주황색, 분홍색 색깔에 상관없이 가격은 다 동일하게 2,500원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것들은 뭐 기존에 계속 있었던 것들이고, 포인세치아는 뭐 새로 계속 입고되는 게 없어요. 혹시라도 크리스마스 맞이하여 포인세치아를 사실 분들은 저희 가게가 아닌 오히려 양재꽃시장에 가동, 나동을 한번 들어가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환희호야 10cm 포트에 들어있고 가격 2,500원, 20% 이건 세일 들어간다 했죠. 그러니까 500원 빠져서 2,000원. 일반 호야도 2,500원인데 20% 할인 들어가면 500원 빠지니까 2,000원. 요런 천냥금 같은 거는 2,000원인데 네, 10cm 포트에 들어있고 2,000원인데 20% 할인되면 400원 빠져서 1,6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런 샹그릴라 조금 남아 있습니다. 이것도 15cm 포트에 들어있고 이렇게 그득 들어차 있는 모습에 가격 10,000원인데 이것도 연말까지 20% 할인 들어가면 2,000원 빠져서 8,000원입니다. 네, 순수 관엽, 꽃 달린 식물들 말고 순수 관엽 같은 거, 예, 그런 거 조금 20% 할인 들어가고 있고요. 제가 일러드리지 않은 것들은 할인을 안 하는 겁니다. 예, 다 할인 품목들도 정해져 있으니까 전체 품목 아니에요. 다바나 고사리 6,000원인데 20% 할인 들어가면 1,200원 빠지니까 4,800원. 그리고 제가 혹시라도 암산이나 뭘 하다가 잘못하더라도 여기 써져 있는 바코드 스티커에 써져 있는 가격에서 20%를 하면 됩니다. 그 다음 요거 오늘 들어온 건데 요것도 20% 할인 들어가는 품목이기 때문에 예, 한 포트에 2,000원이고 예, 요것도 20% 할인 들어가면 400원이 빠지니까 1,600원입니다. 아스파라거스. 예, 약간 실내 소나무처럼 보이는 모습. 그 다음에 미리오클라두스도 조금 남아있기는 합니다. 10cm 포트에 들어있고 가격은 3,000원짜리. 예, 굉장히 숱이 크고 완전 큰 것들은 또 이제 골라가셨고, 남아있는 것들 뭐 조금 사이즈가 작긴 하지만 이거조차도 뭐 다른 가게에서 보시면 작은 사이즈는 아니고 요 정도가 3,000원이면 정말 저렴한 겁니다. 요것도 20% 들어가니까 600원 빠지면 2,400원이 되겠죠. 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 미니 장미 찍으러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10cm 포트에 들어있는 미니 장미. 네, 이렇게 이것도 색깔별 뭐 여러 가지가 있고요. 가격은 2,000원입니다. 많은 수량 들어오진 않았어요. 오늘 들어온 게 40포트 들어왔고 기존에 있던 것까지 하면 한 7, 80포트 있는 것 같습니다. 노란색, 네, 분홍색. 아, 아니죠. 요게 자색 같고 요런 걸 분홍색이라고 칭해야 맞는 것 같고, 색깔 비중은 그 정도. 오늘 들어온 거는 노랑, 분홍, 다홍 요 정도만 들어온 것 같아요. 기존에 있던 것들에서는 좀 다른 색도 있기는 하고요. 네, 가격은 아까 말한 대로 다 붙어 있기 때문에 2,000원짜리가 있고 4,000원짜리가 있습니다. 바코드 스티커를 확인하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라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하여 말씀드리면 저희 가게는 택배나 전화 주문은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직접 방문해서 이렇게 바구니를 들고, 쇼핑 바구니를 이렇게 쌓여있는 바구니를 하나 들고 원하시는 식물 들어가지고 스티커를 보시고선 가격과 이름을 확인하시고 바구니에 담아서 카운터로 직접 가져오시는 셀프 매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을 저렴하게 팔고 있고요.
네, 정찰가로 나가기 때문에 또 추가 DC나 서비스는 없다는 점 꼭 알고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2025년 12월 19일 금요일날 경매식물들 입고된 거 촬영해봐드린 영상이었습니다. 네, 말소리가 좀 작아진 것 같죠? 무선 <laughs> 마이크가 선이 조금 접촉이 불량한지 소리가 좀 이상해가지고 지금 아예 제거하고 다시 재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인사말 하기 전까지는 잘 됐기 때문에 뭐 앞에 거는 그 영상으로 내보내고 마지막 인사말만 다시 촬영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여기까지 시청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눈호강과 힐링타임 되셨길 바라겠고요. 혹시라도 여기까지 시청하시면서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이쪽에 동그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구독 버튼 누른다고 신문 구독처럼 돈이 나가거나 뭐 다달이 돈 빠져나가고 그런 거 전혀 없고 자주 찾아오겠다는 뜻으로 한번 눌러주시는 거니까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그 다음 찾아오시는 법과 전화번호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에 영상 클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식물튜브 식물아빠 여광일이었습니다. 바이바이. 내일 실시간 방송에서 뵙겠습니다.